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에 입학하는 서울과기대 모의 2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서울과기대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기 논술 특강이나 모의 논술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게시물 두 번째 참조하시고 시간 나실 때마다 꼭 챙겨 들으시고 논술 대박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문제 2번 들어갈까요? 제시문을 읽고 물음에 답하라겠죠. 자연수 n에 대해서 fx가 두 개의 절대치의 합과 1 빼기 4n파이로 정의됐죠. 이때 두 함수 y는 fx와 y는 cosine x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를 an이라고 한다겠죠. 자, 그러면 이제 fx를 그리고 gx를 cosine x를 그려가지고 두 개 교점 개수를 세야 되는데 1번에서 이제 fx를 구하라겠죠. 이게 절대치를 벗겨가지고 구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구간으로 이렇게 나눴을 때 기역, 니은, 디귿에 해당되는 식을 쓰라 했죠. 기역은 어떻게 되죠? x가 마이너스 2n파이보다 작으면 얘도 음수가 되고 얘도 음수가 되기 때문에 두 부호가 둘 다 바뀌겠죠. 얘도 부호가 바뀌고 얘도 부호가 바뀌어가지고 얘는 그대로 쓰겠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2x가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n파이 플러스 2n파이 지워지겠고, 마이너스 4n파이 더하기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니은은 어떻게 되죠? 요 구간에서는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얘는 그대로 나오겠고, 얘는 음수니까 부호 바뀌어 나오겠죠. 부호 바뀌어 나오겠고, 얘는 그대로 쓰면 되겠고, 그럼 x cancel 되겠고, 이게 4n파이인데 마이너스 4n파이라 이것도 캔슬 되고 1만 남겠죠. 상수함수가 되겠고, 디귿은 어떻게 되죠? 2n파이보다 크면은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둘 다 그대로 나오겠죠. 그대로 나오고 그대로 나오고 요 숫자 그대로 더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2n파이 플러스 2n파이 캔슬 시키겠고 2x가 되겠고 1 마이너스 4n파이가 되겠죠. 그럼 요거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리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마이너스 2n파이에서 얼마를 지나죠? 마이너스 2n파이에서 1을 지나죠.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2n파이까지는 상수함수가 되겠죠. 2n파이까지 상수함수가 되겠고, 이거는 기울기가 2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놈과 코사인과의 교점의 개수가 an이라겠죠. 일반항 an을 구하라겠죠. N이 1일 때는 어떻게 되죠? 1일 때는 여기가 마이너스 2파이부터 2파이까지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 A5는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n이 2면 어떻게 되죠? 요게 마이너스 4파이부터 4파이까지니까 주기가 이쪽으로 한 개 더 가고 이쪽으로 한 개 더 가니까 교점이 하나씩 더 늘어났죠. 양방에 하나씩 더 늘어났으니까 A2는 5가 되니까, 그럼 이제 n이 1씩 커질 때마다 주기가 오른쪽에 한 개 더 가고 왼쪽에 한 개 더 가니까 교점은 한 개 한 개에서 두 개씩 더 늘겠죠. 그래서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 수 있겠고, 그러면은 AN 어떻게 되죠? 초항이 5가 되겠고 공차가 2가 되니까 이 초항이 3이 되겠고, 죄송합니다. 초항이 3이 되겠고 2n-1이 되니까 요거는 2n 더하기 1이 되겠죠. 여기 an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고, 그 다음 세 번째 문제 an, an 더하기 1분의 1 값 n이 1부터 26까지 요 값을 구하라겠죠. 그러면 an이 2n 더하기 1이니까 요거는 2n 더하기 1이고 여기다 n 더하기 1 집어넣으면 2n 더하기 3이 되겠고, 부분 분수가 어떻게 되죠? a, b분의 1은 b 빼기 a분의 1 되겠고 a분의 1 빼기 b분의 1 되니까 b 빼기 a가 2가 되겠고 2분의 1 빼기 2n 더하기 1분의 1 빼기 2n 더하기 3분의 1이 되겠고, 요거를 시그마 1부터 26까지 돌려야겠죠. 26까지 돌리니까 2분의 1 밖으로 빼고 1 집어넣으면 3분의 1 빼기 5분의 1, 2 집어넣으면 5분의 1 빼기 7분의 1에서 쭉쭉쭉쭉쭉쭉쭉 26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53분의 1인가요? 53분의 1 마이너스 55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캔슬 되겠고 요것만 남겠죠. 그래서 남는 것만 쓰면 이렇게 되겠고 2분의 1에다가 165분의 55 빼기 3이 되겠죠. 52가 되겠고 2로 나누면 26이 되겠죠. 그래서 165분의 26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서울과기대 꿈 반드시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